이번 거는 속담 맞추기인데 말을 하지 않고 몸으로만 표현해 주는 거야, 알았지?
나오면 안 되고. 어우, 입 모양 나오면 안 되지.
가는 말이 고와요, 오는 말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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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아, 어, 아가 뭐야? 어, 이거? 응? 응, 해, 달, 응, 응, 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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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! 정답! 해가 떴을 땐 새가 듣고 달이 떴을 때는 쥐가 듣는다. 우물 안에 개구리. 우물 안에 개구리. 정답. 나이스. 똥, 해, 가, 개. 아, 멍멍이, 해, 해가 멍멍이를 죽였다? 해, 멍멍이, 해, 멍멍이, 해, 멍멍이. 달리고 멍멍이.
아, 패스. 몰라요.
믿는 도끼에 발등시킨다. 도끼. 나무! 괭이. 호미? 낫. 낫 던져. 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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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낫. <laughs> 기억. 기억. 모르겠다. <laughs> 낫 던지고 어딘지 몰라.
자, 찬형이 정답은
낫을 던졌다가 모르겠다.
땡.
소.
소벌. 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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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 잃고 외양간.
맞아.
소 잃고 외양간 짓는다? 짓는다?
아. 응? 그래서?
하나만 얘기하면 안 돼.
아.
아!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 오케이. 신발.
응? 응? 응?
발 없고? 발 없이 수영 친다.
아, 아니.
손으로 수영 친다.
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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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아! 발 없이 심리 간다?
응,
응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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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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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근차근 설명해봐. 하나씩.
응, 응,
컵?
어,
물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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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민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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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민물이 고와야 아랫물 뜨겁다?
아, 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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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응? 바다?
어, 응,
바다에 파도? 파도?
아니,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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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고래! 어, 아! 새우, 새우 등 터진다.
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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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<laughs> 어, 아! 고래 새우 싸움?
아, 고래?
<laughs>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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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고래 등에서, 아!
아,
고래 싸우다 새우 등 터진다?
아, 정답 얘기하고.
어, 고래 싸우다 새우 등 터진다?
많이 물어볼게.
응? 굴러다니는 거. 뱀?
지렁이.
아.
응?
아니, 잠만요. 얘가 군백이를 몰라요. 아, 다음 거, 다음 거.
내가 한 건 다 아는데 형이 한 거 모르겠어. 굼벵이. 아, 누워서 떡 먹기.
이 문제는 누워서 떡 먹기였어.
누워서 떡 먹기. 오!
퀴즈 두 번째 해봤는데 어땠어요?
아, 재밌었어요, 이건.
이건 조금 재밌었는데 좀 진짜 답답했어요.
어느 부분이 답답했어요?
말을 할 수 없.
뭐를 못하고 계속 못 맞추니까 뭔가 답답해.
자, 찬브로TV 여러분 보시죠. 여러분들도 말을 해야 합니다.
여러분들도 속담을 많이 알아놔야지 이런 게임을 잘 맞출 수 있어요.
맞아요. 그래서 일상생활에 에이, 이런 게 어디에서 쓰이겠어 한 것들도 다 하나하나 공부해야 합니다. 자, 찬브로TV 여러분 안녕히 가시고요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I'll be back.